여러분, 수년 전부터 우리 사회에 이렇게 잘 이렇게 통용되고 있는, 그리고 널리 여기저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 단어는 뭐냐면 바로 선한 영향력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선한 영향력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말 그대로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말을 한마디를 해도 이 말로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하나 해도 이 행동을 통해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말 그대로 착하게 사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선한 영향력, 착하게 사는 것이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 이 선한 영향력에 대한 이 신문 칼럼을 하나 본 적이 있거든요. 그 칼럼에서 이 선한 영향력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놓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될 시대는 그 무엇보다도 착함이 중요하게 될 것이다 라는 글이었어요. 왜 그런 주장을 했냐면 앞으로 우리들이 점점 더 인간다움의 위기 속에서 살아가게 될 거랍니다. 갈수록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갈등은 심해지고, 그리고 경쟁도 심해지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이 기계와 미디어로 점점 더 대체가 되고, 또 끝나지 않는 전염병, 계속해서 우리들이 거리두기를 하게 되고, 이러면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 자리마다 사람다움을 느끼기 힘든 인간다움의 위기 속에서 우리들이 살아가게 될 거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런 갈망이 생길 거라는 거예요. 시간이 갈수록 더 사람 냄새가 그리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사람다움을 갈망하게 되는 거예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착함을 찾게 될 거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만큼 오늘날 우리들 점점 더 사람 냄새 느껴보기 힘든 인간다움의 이 위기 속에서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여러 사회적인 상황들, 오늘날 여러 어려움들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들로 잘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날처럼 인간다움, 사람다움을 점점 찾아보기 힘들어져가는 이 시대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인간답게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상당교회 이 사람다움, 인간다움으로 가득 채워져서 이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그런 선교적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이런 인간다움의 위기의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신이 살았던 시대를 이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면서 살았던 그런 한 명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 사람은 일제강점기 시대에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던 우리 한국인들을 자신의 삶을 바쳐서 섬겼던 일본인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입니다. 사진 속에 바로 저분입니다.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 일본인 최초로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문화 훈장을 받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서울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에 안장되어 있는 유일한 일본인입니다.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은 일제강점기였던 천구백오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사십 년 동안 이 땅 대한민국에서 지내면서 고난당하는 우리 한국인들과 하나가 되어서 평생 천여 명의 오갈 데 없는 고아들을 돌본 분입니다. 그리고 일제에 맞선 한국인들의 독립운동을 지원하고 끊임없이 모국인 일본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살다간 너무도 귀한 선교사님입니다. 그래서 이 종전 후에 이 한일 양국이 굉장한 이 냉각 상태에 있었거든요. 그때 한일 수교로 양국이 다시 손을 잡을 수 있도록 양국에 있는 지도자들에게 큰 영향을 끼친 그런 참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분입니다. 오늘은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의 일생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인간다움의 위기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늘 어떻게 어떤 선한 영향력의 삶을 살 것인가, 이것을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의 생애를 통해 배울 수 있는 첫 번째 선한 영향력입니다. 선한 이웃의 영향력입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입니다. 내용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래요. 어떤 사람이 길에서 강도를 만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거의 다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 상태로 길에 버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지나가던 레위인이 목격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레위인 그냥 지나갑니다.
그리고 지나가던 제사장도 이 모습을, 이 광경을 목격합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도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는 어떤 사마리아인 한 사람이 이 모습을 보고 지나갔는데 이 사마리아인은 그 길에 버려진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데려다가 돌보아 줬다. 바로 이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이 누가복음 십 장 선한 사마리아인 말씀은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의 생애를 너무나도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일제강점기 시대 속에서 거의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의 모국인 이 일본인들이 강도가 되어가지고 이 한국 땅을 지배하고 약탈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이 보니까 이 땅에 있는 한국인들이 정말 거의 다 죽게 되어가지고 누구도 돌보지 않고 버려져 있는 겁니다. 특별히 그 당시에 러일 전쟁이 있고 난 이후에는 이 한국 땅에 극심한 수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길, 길가에 부모를 잃고 굶어 죽어가는 고아들이 그렇게 많았답니다. 그런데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이 누구죠? 여러분, 그토록 한국인들이 원수처럼 여기는 일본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본인이 발벗고 나서서 그 버려져 죽어가는 고아들을 다 데려다가 돌본 겁니다. 이때 이 고아원 당시에 이 기록에 의하면, 저 사진 속이 이 고아원 당시의 사진입니다. 이 당시 기록에 의하면 이 당시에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이 삼십 년 동안 약 천여 명의 고아들을 돌봤답니다. 여러분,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 아닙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고아들을 돌본 거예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이 시대에 이 한국인 고아들을, 이 많은 애들을 어떻게 다 먹이고 키웠을까요? 여러분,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은 후원이 없었습니다. 후원 단체가 없었어요. 다른 선교사님들처럼 파송한 단체가 없었다는 겁니다. 후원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구걸하며 다녔답니다. 한국인, 일본인 가리지 않고 돈 좀 달라고, 도와달라고, 우리 애들이 굶어 죽어간다고, 하루에 세 끼 먹을 형편이 안 돼서 목숨을 유지할 수 있을 만큼만 먹으면서 거짓골을 하고, 한국인, 일본인 가리지 않고 발길 닿는 대로 다 찾아가서 우리 애들 살려달라고 구걸을 하고 다녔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귀하죠. 너무나도 귀한 삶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살았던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에게 돌아왔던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욕이었대요. 일본인들은 매국노라고 욕을 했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인들은 총독부의 개라고 욕을 했답니다. 여러분, 그럴 수밖에 없었겠죠. 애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돈 많은 한국인에게도 찾아가야 됐고, 그리고 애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총독부에 가서도 손을 벌려야 됐으니까요. 그런 고생과 모욕을 당하면서 버려진 고아들을 돌보고 독립운동을 하다가 투옥된 한국인들을 위해서 일제 지도자들을 찾아가서 탄원하고 간청해서 빼내고 돕는 그런 일들을 하신 겁니다. 그러다가 자신도 투옥돼서 탄압당하기도 했고요. 그러면서 평생을 전도사로 복음을 전하고 남들을 섬기면서 사신 겁니다. 제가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 이야기를 예전에 제가 양화진 선교사 묘원에 갔었을 때 거기에 있는 그 묘를 직접 보고 그리고 가이드 해설해, 그 해설해 주시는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처음 알게 됐어요. 이런 귀한 분도 있구나, 그걸 처음 알게 됐습니다. 어, 이분의 이야기를 제가 그때 듣자마자 이 대번에 바로 궁금해지는 게 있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도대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데 그것도 오히려 자신이 하고, 하고만 싶으면 얼마든지 일본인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을 종부리듯이 쉽게 여기면서 편하고 떵떵거리면서 이 땅에서 누릴 거 다 누리면서 살 수 있었을 텐데, 여러분 정말 그랬거든요. 이 당시에 이 한국 땅에 오는 일본인들은 한결같이 이 땅에 있는 한국인들을 이용해서 도구 삼아서 어떻게 내가 성공해 볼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일확천금을 벌 수 있을까? 바로 이 욕망으로 이 땅에 왔답니다. 그런데 왜 이 사람은 본인 스스로 이 땅에 와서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가장 낮은 자리로 가서 버림받아 죽어가는 이들의 이웃이 되었을까? 이게 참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이 양화진 선교사 열전이라는 책에 나오더라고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이 젊은 시절에 정말 막 살았답니다. 정말 막 살았대요. 네, 저도 젊은 시절에 굉장히 막 산 편인데 뭐 얘, 이 책을 보니까 저보다 훨씬 심하게 막 산 분이더라고요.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어, 이십 대, 삼십 대 시절에 매일 술로 살았답니다.
그것도 한 번 먹을 때마다 갈 때까지 먹는 그런 술고래였대요. 그리고 거기다가 굉장한 다혈질이어서 이 폭력적으로 살았답니다. 이게 어떻게 살았을지 여러분 안 봐도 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야망이 굉장히 컸던 사람이어서 일찍부터 이 홍콩, 중국, 대만 여러 아시아 지역을 다니면서 인생 어떻게 대박 칠 수 있을까, 어떻게 성공할 수 있을까, 그 기회만 찾아다녔답니다. 그런데 인생이 안 풀린 거예요. 인생이 안 풀렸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살았을까요? 매일 술로 살았답니다. 코가 삐뚤어지도록 매일 술을 먹고 다 때려 부수고 다른 사람들과 싸우고 이런 인생을 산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그날도 잔뜩 술에 취해서 남들과 싸우고 거의 죽을 지경이 됐답니다. 그래서 길에 쓰러져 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 있는데, 그런데 그렇게 자기가 꿈을 다 잃고 인간 이하의 모습으로 쓰러져 가지고 죽을 지경에 이르렀을 때 지나가고 있던 한 사람이 그런 자신을 보고 구해준 겁니다. 쓰러진 이 젊은 소다가이치를 업고 여관으로 데려갔대요. 그리고 치료를 해주고 밥값과 여관비를 다 내준 겁니다. 나중에 이 소다가이치가 깨어나서 여관 주인에게 물어보니까 놀랍게도 자신을 돌봐준 그 사람이 한국인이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이야기 아닙니까? 그렇죠? 많이 본 이야기죠? 너무도 오늘 말씀 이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와 이 똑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여러분, 그때 이 소다가이치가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도대체 이 한국인은 뭐지? 자신의 나라를 빼앗고 고통을 준 일본인인 나를 이렇게까지 돌봐주다니, 이렇게까지 나의 이웃이 되어주다니. 그때 이 소다가이치는 내가 이 은혜를 갚으면서 살아야 되겠다 결심을 하고 한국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이 복음을 접하지 못한 상태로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한국에 들어와서 당시에 이 기독교인이었던 월남 이상재 선생님을 만나서 주님을 영접하고 이후에 전도사로 이 땅 한국에서 활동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사진을 보시면 이게 흐릿하지만 이게 이 당시에 이 소다가이치 선교사님이 당시에 이 한국 기독교 지도자들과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 제일 아래줄, 제일 오른쪽으로부터 세 번째가 이 소다가이치 선교사님이거든요. 여러분, 이 귀한 소다가이치 선교사님을 만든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이름 없는 한국인의 선한 영향력이었습니다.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준 작은 선한 영향력 하나였습니다. 그 선한 영향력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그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고 평생을 선교사로 수많은 또 다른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주는 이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처럼 살기는 쉽지 않겠죠. 천 명의 고아를 구걸하면서까지 돌보고, 그리고 약자들을 위해서 평생 고난과 모욕을 당한 이런 삶을 여러분, 우리들이 그대로 뭐 따라하고 본받기는 참 부담스럽잖아요. 저도 목사인데 이 부끄럽게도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의 삶을 보면 아, 내가 이렇게까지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까지는 아닐지라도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에게 귀한 영향을 준 한 이름 없는 이 한국인과 같이 살 수는 있지 않을까요? 우리 주변에 강도 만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선한 이웃이 되어주는 그런 삶 말입니다. 잠깐 그 사람의 손을 잡아주고 도와주는 선한 이웃이 되어주는 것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우리의 실천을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선한 영향력으로 이용하실 것입니다. 이 인간다움의 위기의 시대를 바꾸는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의 사람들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와 같은 선한 이웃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선한 이웃으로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우리 상당교회 선교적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선한 영향력 두 번째입니다. 복음의 삶의 영향력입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 율법 교사에게 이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를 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하시는 대목이 바로 여기 나옵니다. 그래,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자비가 무엇인지 알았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알았다면, 복음이 무엇인지 알았다면 가서 그 복음대로 살아라. 바로 이 당부의 말씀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면서 살아라. 바로 이런 삶을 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이 일제강점기에 이 고난당하는 우리 한국인들을 도왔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만 들으면 아, 그냥 굉장히 훌륭한 자선가구나, 사회운동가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에게 평생에 가장 중요했던 것은 그냥 남을 돕고 싶어서 남의 이웃이 되어주는 그런 삶이 아니었습니다. 착한 마음 때문에 내가 누굴 도와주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분에게 평생 가장 중요했던 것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살라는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복음대로, 그 은혜와 사랑대로 내가 그 삶을 실제로 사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 최근에 이 기독일보에 알려지지 않았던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의 이 말년의 사역들에 대한 이 기사가 한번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쉽게 접하기 어려웠던 이 일본의 자료들을 찾아가지고 그걸 이 정리해 놓은 참 이 귀한 기사였습니다. 여러분, 일본이 결국에는 패전을 하고 우리나라에서 다 이 싹 이 물러가게 되잖아요. 감격적으로 우리 한국이 해방이 됩니다. 그런데 그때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의 나이가 여든한 살이었습니다. 그 여든한 살의 나이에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이 또 다른 결심을 하나 하게 돼요. 이 무슨 결심을 하냐면, 내가 이제 일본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합니다. 전쟁이 끝나서 내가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서 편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 결심이 아니었어요. 어떤 결심이었냐면, 아, 패전으로 지금 일본이 황폐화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황폐화된 일본으로 가서 상처받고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일본인들에게 위로와 소망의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이 결심을 하신 겁니다. 여든한 살의 나이. 그리고 결심한 대로 일본으로 곧바로 갑니다. 그리고 여든한 살의 나이부터 구십 세가 넘는 나이까지 십이 년 동안을 일본 땅에서 뭘 했냐면 무소유로 순회 전도를 하면서 사셨답니다. 이게 그때 당시의 사진입니다. 이때 늘 성경을 한 손에 들고, 그리고 사진 보시는 것처럼 세계 평화라는 띠를 두르고, 그리고 일본 전국을 돌면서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라고 이 복음을 전하면서 아픔 가운데 있는 일본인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주면서 그렇게 전도의 삶을 사셨다고 합니다. 이 기독일보 기사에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이 일본 이 순회 전도 때 이 목회자가 없는 외딴 섬에 있는 이 한 교회를 일 년간 시무했던 그 일화가 나오거든요.
네, 사진 속의 저 교회입니다. 어, 이 부임할 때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이 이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저의 좌우명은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입니다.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러니 저에게 어떤 것도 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 겁니다. 그리고 정말 자신이 붙들고 있던 이 말씀대로 아무것도 없지만 모든 것을 가진 사람처럼 온화하고 겸손하게, 청빈하고 검소하게 성도들을 섬기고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랬던 이분의 삶을 통해서 당시에 그 섬에 있는 사람들 큰 감명을 받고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까지도 큰 도전을 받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셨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어, 말년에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이 이 땅 한국에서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일본에서 이 전도사, 전도자의 삶을 살다가 한국이 너무 그리워서 이 구십사 세의 나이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때 한국으로 돌아오셨을 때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렇게 섬겼었던 한국의 이 고아원에 일 년 동안을 거해 계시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사진 보시는 것처럼 이 양화진에 이렇게 안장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 우리 한국에서 국장에 버금가는 사회장으로 이 장례가 치러졌대요. 그리고 한국 정부로부터 일본인 최초로 이 당시에 문화 훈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에 한일 관계가 상당히 험악했는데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이 다리가 되어서 소통의 물꼬가 트여지게 됐답니다. 그리고 삼 년 뒤에 한일 수교가 맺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 소다 가이치 선교사님 방탕했던 젊은 날에 어느 선한 사마리아인 같은 한국인에게 은혜를 입고 평생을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주님의 말씀대로 오직 복음만 가지고 살았습니다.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선한 영향력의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귀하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의 위기, 시대의 어려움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위기를 이야기합니다.
교회가 이제 어렵다, 힘들다, 문제다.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교회의 위기가 있을 수 있죠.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역사 속에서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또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확실히 아는 것은 비록 교회의 위기가 있을지라도 우리가 믿는 복음에는 위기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 그 선한 영향력의 복음이 있다면, 우리에게 세상의 빛과 소금된 이 복음의 삶이 있다면 세상은 언제든지 우리를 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있다면 우리가 가난한 사람이어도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있다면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어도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을 붙들고 강도당한 자의 선한 이웃이 되어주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 붙들고 이 복음대로 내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서 이 어두운 세상, 인간다움의 위기의 세상에 선한 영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참으로 어려운 시대 속에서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점점 인간다움을 찾기 어려워지는 그런 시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상황 속에서 무엇보다도 우리들이 오직 주님의 복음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복음을 붙들고 오늘도 우리들이 강도당한 자의 선한 이웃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들이 이 복음을 붙들고 오늘도 이 복음대로 삶을 살아내서 이 어두운 세상에 선한 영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어려움 속에 있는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어려워진 한국교회에 주님께서 성령으로 다시 한번 역사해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여러 교회 안팎의 어려움 가운데 지쳐있는 한국교회들마다 주님께서 하늘의 은총으로 선한 영향력의 은혜로, 선한 영향력의 복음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의 이 복음 붙들고 일어나서 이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런 우리 한국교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상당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상당교회 이 홈커밍데이 기간 동안 흐트러진 우리의 신앙과 삶이 온전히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함께 자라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우리 상당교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랑의 복음을 붙들고 계속해서 이 복음의 삶으로 함께 나아가며 이 어두운 세상의 선한 영향력으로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선교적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복된 교회, 믿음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